자, 지금 이렇게 계속 되고 있죠? 자, 이렇게 빌드업이 될 텐데 개수가 늘어나는 건 아니니까 개수 공비는 그냥 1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예. 네.
넓이만 좀 따지면 되겠죠. 자, 근데 넓이 따질 때도 얘가 지금 닮음꼴의 형태를 취하고 있다는, 그쵸?
예.
그런 어떤 느낌이 오니까 그거에 맞춰서 하시면 되겠죠?
네.
그렇습니까?
예.
자, 그러면 일단은 처음에 요걸 구하려면 우리가 요걸 좀 확대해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이 가운데 중점을 중심으로 더하면 얼마예요? 몇 도예요? 90도죠?
네. 90.
그럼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90도.
예.
그렇습니까?
예.
그리고 지금 여기 길이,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 똑같으니까 이거 두 개 똑같으니까 직각이등변이겠죠?
예.
그러면 처음에 길이 얼마로 줬지? A1, B1이 1로 줬죠?
처음. 네.
그럼 여기 1이고 그 다음에 여기 얼마로 줬어요?
1, 2 줬, 2로 줬어.
2로 줬죠. 2로.
아, 각각 1이고, 어, 예.
그럼 여기 1, 여기 1. 2로 줄 수밖에 없겠지. 지금 왜냐면 이게 여기가 45도면, 여기 45도면 여기도 45도, 90도, 45도 이렇게 될 테니까.
네.
그럼 이제 여기도 1이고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얼마입니까? 루트 2죠?
네.
여기도 루트 2겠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그었지. 좀 이상하게 그어서 미안하긴 한데 이렇게.
불편.
<laughs> 자, 여기 60도죠?
예.
60도인데 지금 요거 무슨 삼각형이라고 줬어?
이 정삼각형이, 아니,
정삼각형이라고 줬어요?
어디야?
어떻습니까?
저기 가운데야?
요거, 이거.
60도인 거 말곤 딱히 조건은 없는데요.
그쵸?
예.
60도인 거 말고 지금 조건은 없죠.
예.
그러면 자, 일단 여기 한번 표시를 해보자. 여기 45도죠.
예.
여기 15도죠.
예.
자, 그러면 지금 얘가 60도를 대상으로 끼고 있지.
네.
그렇습니까?
네.
그러면 여기 60도, 그 다음에 이쪽도 60도죠.
예.
그러면 여기가 60도니까 여기 엇각으로 몇 도겠어요?
예, 억각으로 60이요.
네, 여기도 60이겠죠? 그럼 얘가 정삼각형이라는 게 보이네요.
네.
됐습니까?
예.
자, 그럼 이제 요거 넓이에서 요 정삼각형 넓이 빼면 첫 번째 넓이가 되겠죠.
네.
자, 그럼 얼마 되겠습니까? 얘는 지금 여기다 이렇게 우리가 수선의 발 내리게 되면 이거 1이랑 똑같지?
얼마? 예.
그럼 이렇게 돼 있는 거고 1대 2대 루트 3이니까 여기가 1이면 여기가 루트 3분의 1이고 여기는 루트 3분의 2가 되겠죠.
네.
이해되십니까?
예.
자, 그러면 이제 얘 첫 번째 거 넓이는 얼마입니까? 루트 2 곱하기 루트 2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첫 번째 거에 요 큰 거는 요거는 지금 1이란 말이야.
예.
여기서 정삼각형 빼야겠지?
예.
얼마로 빼면 돼요?
지금 요거잖아. 정삼각형 하나.
저 루트 3분의
그러면 4분의 루트 3 a제곱이니까 루트 3, 3분의 4 이거 곱하면 되는 거죠?
3, 3분의 4.
그럼 3분의 루트 3이네.
네.
이게 첫 번째 거의 넓이에요.
예.
그러니까 여기 더하기 여기가 된다는 거겠죠.
예.
그러면 두 번째 거는 지금 첫 번째 거랑 닮음이라는 걸 우리가 확신할 수 있으니까 여기 다 구할 필요 없지.
네.
뭐만 구하면 돼? 이거 대 이거가 몇 대 몇인지만 구하면 되겠죠?
1대 3.
자, 그러면 2대 여기가 2잖아.
아, 2대 네.
2대 요거는 아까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루트 3분의 2였죠?
3 루트 3
자, 그러면 이거는 길이비니까 넓이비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4대 3분의 4.
4대 3분의 4니까 1대 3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1대 3분의 예.
그러면 공비가 3분의 1이니까 자, 다음에 1-3분의 1분의 초항 1 빼기 그러면 3분의 3- 루트 3 하시면 되겠죠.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예. 그러면 2분의 3 마이너스 루트 3.
그러면 이거는 3분의 얼마예요? 2죠. 이렇게 지워지면 그럼 2분의 뭐야?
예.
아, 그쵸. 아, 그쵸.
예.
예.
그럼 2번 안.
2분의 3- 루트 3이니까 정답은 2분의 3- 루트 3. 이게 정답이라는 거예요.
넵.
그쵸?